여기는.
뭐해?
정답, 정답.
제가 생각한 새해 목표나 소원이 있나요?
새해 목표는
있어요. 뭐예요?
월드 투어.
아,
나는 에스파 만나기.
제가 오늘 에스파가 돼요. 이렇게 I'm addicted, 끊임없이.
이런 식으로 가사가 바뀌기도 한다.
에스파는 나야
중심이가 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애모해주세요, 우리 에스파. 에스파 너무 잘해요. 예뻐요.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